비가 내리고 나서 잠깐 그친 사이에 이렇게 산에 들어왔습니다. 이쪽에 참나무들도 많고 한데 이 물푸레 나무의 여 밑에 줄기하고 뿌리 부분에서 버섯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 뿌리가 뻗친 사이에 이렇게 올라오는 버섯입니다. 자세히 보겠습니다. 참 탐스럽게 올라옵니다. 이제 갓 올라오는 버섯입니다. 여 물푸레 나무 여 뿌리, 보통 참나무 밑둥에서 나는데 이렇게 뿌리에서도 이렇게 올라옵니다. 자세히 보겠습니다. 아직은 어린 것이라 좀 더 크면은 따고, 여 갓 윗면은 살색입니다. 밑에 흰 주름살에 턱받이가 없는 바로 뽕나무버섯 부치, 맛있는 식용버섯입니다. 뽕나무버섯은 여 턱받이가 있습니다. 이제 갓 올라오는 것이라서 좀 더 크라고 한 내일 모레 정도면 채취하고 지금은 영상 촬영만 하겠습니다. 정말 탐스럽습니다. 이쪽에도 이렇게 다발로 해서 올라오고, 이 보통 보면은 대가 약간 굽은 그런 모습들을 많이 합니다. 이쪽에도 여기는 바로 이제 어린 종균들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여기 나무 밑둥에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저쪽에도 크면은 참 탐스럽겠습니다. 이거 맛있는 식용버섯으로서 이 뽕나무버섯 부치는 베타글루칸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서 항암에 특히 좋고 간암, 간 건강에도 좋은 효능이 있는 버섯입니다. 이거 요리해서 드실 때는 이거 국거리에도 넣어서 볶음이나 찌개 다양하게 식용하는 맛있는 식용버섯입니다. 보통 참나무 밑에서 올라오는데 이것은 여 물푸레나무 여 뿌리, 이런 뿌리 또 줄기나 이런 뿌리에서도 이렇게 올라옵니다. 이렇게 이건 갓 어린 모습입니다. 저쪽 밑쪽에도 이거 조금 더 자란 것 한번 더 보겠습니다. 갓 윗면은 살색이고 이 방사선상에 줄무늬가 있습니다. 흰 주름살에 대의 모습입니다. 처음에는 대가 단단합니다. 근데 이제 성숙하면은 대속이 비어지고 말랑말랑하니 밑에가 흑갈색으로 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. 이 뽕나무버섯 부치는 이 요리해서 먹어보면은 아삭아삭하니 식감도 참 좋습니다. 그리고 달고 단맛도 납니다. 그래서 서양에서는 인기 꿀버섯으로 통하는 뽕나무버섯 부치입니다. 또 산의 소고기라고 불리우는 버섯이기도 합니다. 맛있는 식용버섯, 뽕나무버섯 부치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